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매우 슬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큰 별이셨던 현철 선생님께서 82세의 나이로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이 소식에 전국의 많은 팬들과 연예계의 동료들이 깊은 슬픔에 잠겼으며 그분의 업적과 음악을 추억하며 애도하고 있습니다. 현철 선생님은 트로트 음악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셨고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귀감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았으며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 영탁 씨는 선배의 장례식에 참석하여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현철 선생님의 가족과 함께 슬픔을 나누며 조의를 표했습니다. 영탁 씨는 현철 선생님으로부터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전하며 그분의 예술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높이 평가하고 경의를 표했습니다. 그는 여러 방송에서 현철 선생님과의 추억을 이야기하며 그분의 가르침이 자신의 음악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현철 선생님이 항상 후배들을 격려하고 지도해 주셨던 따뜻한 인품을 기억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장례식 당일 현철 선생님을 추모하기 위해 모인 수천 명의 팬들 사이에서 안타깝게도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심지어 새벽 2시가 넘어서도 혼란이 가라앉지 않자 영탁 씨가 직접 현장에 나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의 차분하고 조직적인 대처로 현장은 평화를 되찾았고 이는 현철 선생님의 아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영탁 씨의 신속하고 침착한 대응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영탁 씨는 또한 현장에 모인 팬들에게 현철 선생님의 음악적 유산을 잊지 말고 이어나가자고 당부하며 추모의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트로트 업계 내에서 서로를 돕고 감사하는 문화가 한층 더 깊어졌습니다. 장례식의 문제 해결 후 영탁 씨는 평화롭게 잦아든 분위기에 안도하며 이 어려운 시기에 현철 선생님의 가족과 시간을 보내며 그들을 위로했습니다. 그는 젊은 예술가들에게 큰 신뢰와 롤모델이 되었으며 현철 선생님과의 깊은 대화와 가르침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로 인해 영탁 씨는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여러 후배 가수들에게 현철 선생님의 가르침을 전하며 그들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했습니다. 영탁 씨의 이러한 행동은 트로트계의 단합은 물론 예술을 통한 깊은 동료애와 감사의 마음을 드러내는 좋은 예가 되었습니다.